안녕하세요. 오늘은 102동 오피스텔 남서향 89A형 내부 소개드리겠습니다. 현관 신발장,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도 벽체 대형 포세린 타일 마감으로 깔끔합니다. 복도에 팬트리가 설치되어 있어 다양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공용 욕실에 욕조 설치됩니다. 임시 방문이라 등을 못 켰네요. 현관 앞 침실 2번 방 작은 방부터 보겠습니다. 저희 오피스텔은 방 2개, 욕실 2개 구조라 일반 24평 방 3개인 곳보다 전체적으로 다 넓게 빠졌습니다. 침실 2번 방에 반침장 설치됩니다. 옷장, 화장대로 사용하시기에 좋습니다. 황금역 리저브 현대건설 시공으로 내부 가구는 현대 리바트 제품이 설치되어 예쁘고 튼튼합니다. 작은 방에도 대형창을 설치해서 시원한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3bay 구조로 1조 걱정도 없습니다. 거실과 주방 보겠습니다. 거실은 유럽산 대형 타일 아트 월과 소파 벽체는 대형 포세린 타일 마감으로 고급스러운 내부입니다. 유리난간 샤시 설치로 전망을 시원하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소파에서 보는 앞산view, 중동교 방향으로 탁 트여 있습니다. 오피스텔도 내부 인테리어 및 가전 풀옵션으로 6천만원 상당 혜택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주방에 비스포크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빌트인 설치됩니다. 수납장 짜여 있고 식탁자리 충분하게 나옵니다. 디귿자 모양으로 넓고 실용적인 주방 인덕션, 식기세척기, 오븐 입주시 빌트인 설치됩니다. 싱크대 상판, 벽체도 유럽산 타일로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마감, 주방창에서도 전망이 잘 보이네요. 사각 싱크대볼, 세대 내 음식물 이송 설비까지 설치되어 있어 실용적이고 편리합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 여기에는 비스포크 AI 세탁 건조기 설치됩니다. 황금역 리저브 오피스텔 이런 옵션 다 포함해서 할인 분양 중입니다. 계약금 5% 정액제, 계약 안심보장제 적용도 받습니다. 입주는 바로 가능하고 최대 6개월 기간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 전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대형창으로 시원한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3대 설치되어 있고 드레스룸에는 에어드레서까지 설치되니 옵션이 너무 좋습니다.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 아파트, 오피스텔 모두 선착순 동호지정 분양 중입니다. 자세한 분양 상담 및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1800-6188으로 전화주세요. 예약 후 방문하시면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